여기는 어, 로마에 있는 산타마리아 성당입니다. 아, 이곳, 어, 이 성당 부속 건물 좌측이 아, 로마 교황청의 에, 종교재판소가 있던 곳입니다. 이곳에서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어, 자신이 육 년 동안 집필한 대화라는 책의 문제를 지적하면서 여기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 이 대화 속에는 세 명의 등장인물이 등장하는데, 코페르니쿠스 지동설 지지자인 살비아티와 그리고 어, 재력가인 어, 사그레도와 아리스토텔레스 주의자이면서 어리석은 어, 지식인으로 등장하는 심플리치, 이렇게 세 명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어, 코페르니쿠스를 지지해서 이 형벌을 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어, 서로 다른 세 명의 캐릭터를 만들어 놓고 이 살비아티의 주장 쪽에 힘을 싣는 쪽으로 이 대화를 집필해 갑니다. 그래서 천육백이십구 년 이 대화라는 책이 완성되게 됩니다. 바로 이 대화라는 책이 문제가 되어서 여기서 종교재판을 받게 되는데요. 본인이 심혈을 기울여서 저술한 이, 어, 어, 대화라는 책은 바로 공포하면 문제가 될 것 같기 때문에, 또 독실한 가톨릭주의자였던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로마 교황청의 검열을 받기 위해서 이곳에 와서 검열을 통과합니다. 그리고 지시사항을 수정사항을 반영해서 책의 내용의 상당수를 수정하고요. 그렇게 해서 통과된 다음에 이곳에서 이 대화라는 책을 출판하려고 했는데, 아, 페스트가 창궐하는 바람에 로마에서 이 책을 출판하지 못하고, 어, 다시 피렌체로 돌아가서 이 대화라는 책을 출판하게 됩니다. 천육백삼십이 년 이월 초판 천부가 발매가 됩니다. 이 책을 받아본 당시 우르바노 육 세가 어, 굉장한 분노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육백삼십삼 년 일월 이, 이 책과 관련한 주장에 대해서 재판을 받기 위해서 이곳, 어, 로마에 방문하게 됩니다. 천육백삼십삼 년 사월 십이일 이 종교재판소에 소환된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종교재판소의 검사 측으로부터 최초의 신문을 당하게 됩니다. 어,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자기는 이 책을 통해서 코페르니쿠스를 지지하지 않았다, 오히려 반대되는 의견을 집필한 것이다 라고, 어, 본인을, 어, 옹호하는 주장을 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월 십이일 날 이 주장은, 어, 갈릴레오 갈릴레이에게는 유죄 판결이 내려지게 됩니다. 이 태양 중심 체계를 옹호하는 이단적 주장을 폈다는 이유로, 어, 책의 발행과 판매를 금하고, 어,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어, 어, 유폐되게 됩니다. 메디치 빌라에 들어와 있고요. 어, 이곳이 상당히 고지대이기 때문에 로마 시내가 한눈에 잘 내려다 보입니다. 그리고 그 규모와 정원의 가꿈 상태가, 아, 웬만한 궁전에 버금갈 정도이고요. 이곳이, 어, 토스카나 대사관 구실을 했다고 하는데, 이 로마에 살아있는 동안 총 다섯 번 방문했을 때마다 이곳에서 지내게 됩니다. 아마 예측컨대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어, 메디치 가문의 수학 교수였기 때문에, 어, 메디치 측에서, 어, 이 로마에 방문했을 때 이곳에 묵는 걸, 어, 허락해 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일 처음 방문했을 때는, 어, 망원경을 소개하고, 어, 그로 인해서 자기가 린체이 학회 회원도 되고, 어, 두 번째는 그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을 지지하기 위해서 이곳을 방문합니다. 그 다음에 우르바노스 새 교황을 만나기 위해서도 또 방문하게 되고요. 아, 자기의 신간, 아, 대화라는 책을 소개하기 위해서, 어, 방문했고, 맨 마지막 천육백삼십삼 년 이 종교재판소의 재판을 받기 위해서, 어, 이곳에 옵니다. 콜로세움이 보이는 언덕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아, 이, 이 왼쪽으로는 콜로세움이 있고요. 어, 이, 이 오른쪽으로는, 어, 콘스탄티누스 개선문이 보입니다. 그 너머에는, 아, 포로 로마노가 있고요. 사실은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아, 자신이, 어, 네덜란드, 그, 첩자 안경을 개선해서 만든 망원경을 들고 이, 어, 처음 로마에 와서 아, 학자들을 불러놓고 자기 망원경의 성능을 어, 시험하게 됩니다. 그걸로 어, 달의 표면의 울퉁불퉁함과 목성의 위성을 관찰하게 됩니다. 아, 이 로마에 와서 갈릴레이, 갈, 갈릴레이는 자신의 망원경의 성능을 자랑하고 싶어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보이는 앞에서 망원경 시연을 합니다. 아, 망원경을 설치하고 어, 아래 성당 외벽에 써 있는 문자를 초점을 맞추자 본 사람들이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